드디어 샤이니가 컴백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샤이니 10주년 팬미팅이 있는 날이에요. 여러분, 제가 진짜 벌써 샤이니 팬이 된 지 10주년이 됐는데 너무 대단하지 않습니까? 샤이니도 대단하고 저도 대단한 것 같아요. <laughs> 자화자찬. 그래서 오늘은 열심히 샤이니를 응원하러 고대 화정체육관에 가는데요. 오늘은 제가 특별히 카메라랑 이제 실시간 라이브로 밑에 이렇게 카메라 밑에다가 폰을 놓고 해가지고 이제 진짜로 계속 소통하면서 메이크업을 찍어봤어요. 그래서 오늘은 좀 평소와는 다르게 진짜 여러분들이랑 같이 얘기하면서 메이크업 찍었으니까 오늘도 끝까지 재미있게 봐주세요. 그럼 안녕! 일단은 처음에는요, 부르조아 파리의 헬시 믹스 베이스 이거를 발라줄게요. primer를. 일단 오늘은 진짜 4시에 시작이거든요. Fan meeting is start 4 p.m. So I use this. <laughs> 영어 자막 달아주시는 분이 <laughs> 오늘 출근을 안 하셨어. <laughs> 내가 직접 해야 돼. 연어 색상의 그 primer거든요. 아, 베네피트 포어페셔널이 녹으면은 약간 이런 느낌이 날 것 같아요. 이제 모공을 메꿔줄게요. 그 다음에는 이제 파운데이션. Now I go to foundation. 정말 안 무너지게끔 하는 대신에 또 너무 건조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에스티로더 더블웨어 이거 파운데이션이랑 어째 콘서트 갈 때마다 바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섞어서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This is Double Wear and this is Bobbi Brown Serum Foundation.
딱 이렇게 두 개를 섞으면 이렇게 나오는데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이제 now I use this. This is sponge, 피카소 스펀지. Now I use this. <laughs> 되지도 않는 영어로 열심히 하는 중이야. 언니 지하철로 오세요? 네, 저 지하철로 가요. 오늘 팬미팅에서 신곡 공개하는데 너무 부러워요. 그러니까 저도 기대돼요. 그런 게 이제 또 콘서트와 그런 팬미팅을 가는 묘미죠. 신곡을 미리 들어볼 수 있다는 거. Hi from America. Oh, America. <laughs> 아, 근데 오늘 또 잠을 제가 한 2시간밖에 못 잤거든요. 그래가지고 얼굴 또 빨개지고 난리 났어. 얼굴에 피부 온도가 열이 오르면은 이렇게 빨개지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피부에 열이 오르면은 차가운 물을 마셔야 합니다. Hi from Indonesian. Oh, so thank you. 그 다음에는 눈썹을 그려볼게요. 눈썹은 오늘 요 메이블린의 타투 브로우 잉크 펜 요거를 발라줄게요. 아, 요거를 써줄게요. 끝이 약간 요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바로 이렇게 눈썹에다가 그리면은 되거든요. 여기 그냥 이렇게 채우는 용도로 쓰기 편한 것 같아요. 약간 좀 부족한 것 같아서 다시 요거 베네피트로 끝을 좀 선명하게 그려줄게요. 27도까지인가 올라간대요, 여러분. 이렇게 확실하게 좀 끝을 잡아줘야 예쁜 것 같아요. 오늘 눈썹 좀 잘 그려졌어, 그죠? 눈썹 잘 그리지 않았어요? 아, 죄송해요. I'm from Saudi Arabia. Oh, nice to meet you. 그리고 이제는 드디어 눈화장을 해줄 차례입니다. 여러분, 티저 보셨어요? 그거 티저 보면은 이 홀로그램 이미지가 나오거든요? 이거 보면은 완전 그 티저에 나왔던 홀로그램 색이랑 비슷하지 않아요? 스텔라의 선셋 코브라는 그거 색상이고 대충 이런 색상의 그걸로 베이스를 shadow를 깔아줄게요. 일단은 요거를 깔아줘서 일단 이렇게 눈두덩이에 발라주고 여기 눈 전체에 이렇게 한 번 더 쓸어줄게요. 요거를 이렇게 해보면 완전 이렇게 홀로그램이에요. 대박이죠? 이렇게 해서 여기 눈에다가 톡톡톡톡 이렇게 완전 이렇게 bling bling하게. 와, 진짜 예쁘다. <laughs> 약간 리액션이 와 진짜 예쁘다 이런 거 같은데? 그래서 여기 카메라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봤습니다. 여기 밑에 좀 삼각존을 채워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여기서 약간 그냥 이런 색상? 이런 색상으로 삼각존을 채워줄게요. 여러분, 이게 진짜 제 눈 모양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채우냐 안 채우냐에 따라서 엄청 느낌이 달라요. 여기 삼각존을 채우면서 이 끝에를 살짝 음영을 주는 거예요, 더. 아이라인은 요 주르모의 제품 써줄 거예요. 점심 뭐 먹을지 고민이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렇게 아이라인의 끝에만 그려줄게요. 정적. 아이라인 그릴 때는 신중해야 되니까요. 뭔가 노래라도 나왔으면 좋겠다. 너무 정적이야. 여러분들 노래 불러주세요, 저를 위해서. 소녀님 얼굴이 존재? 아, <laughs> 감사해요. 이제 이거 빼야겠다. 이거 뺄게요, 이거. 어! 오늘 왜 이래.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 눈 앞머리에 오늘 완전 작정하고 빛나는 bling bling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요거 이렇게 하얀 거거든요. 그냥 진짜 하얀 건데 이거는 손 말고 브러쉬에. 정민님, 저 오늘 생일인데 팬미팅을 가지를 못해요? 생일 축하드려요. 그래도 가족들이나 친구들이랑 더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묻혀서 이렇게 눈 밑에다가 톡톡톡 밝혀줄게요. 이거. 10주년 조형물 봤어요. 저 그거 앞에서 사진 찍으려고요. 그리고 애교살을 <laughs> 끝나지 않았어, 눈화장. 이렇게 해갖고 여기 이렇게 그림자 줄게요.
여기서 이제 shading으로 오늘 혹시나 이제 샤이니 <laughs> 김칫국인데 이제 샤이니월드 분들 많이 만날 수도 있으니까 사진 찍는 걸 대비해서 열심히 여기 음영을 넣어줄게요. 안녕하세요, 템 예뻐님. 태민 예쁘죠? 네일 너무 예뻐요? 이거 10주년 그거 기념해서 한 건데 진짜 예쁘죠? 저는 항상 여기 코 쪽을 좀 집중적으로 조사줍니다. <laughs> 표현 봐. 엄청 큰 브러쉬예요. 이거 제가 갖고 있는 거 중에 리얼 테크닉 요거 브러쉬로 거의 뭐 콘서트는 내가 하는 것 같아. 아, 그리고 오늘은 블러셔 해줄 건데 오늘도 이거 간단하게 쿠션 블러셔 써줄게요. 저는 쿠션 블러셔가 너무 편해갖고 이것만 쓰게 돼요. 딴 거는 손도 한 번 더 닦아야 되고 그러는데 Say hello to me, hi. <gasps> 스테파니, hi. 이렇게 블러셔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런 걸로 일단 밑바탕을 먼저 깔아줄게요. 앨범 사고 후기 찍어주세요. 그래도 되겠다. V앱 켜가지고 unboxing도 하고 이게 약간 이런 색상이거든요. 완전 좀 이런 coral? 요즘에 입술 라인을 오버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거 색깔 완전 저랑 안 어울리죠? 입술 라인을 이렇게 이렇게 하는 용도로 한 거고 새끼손가락으로 여기를 이렇게 약간 흐트러주는 거예요. 아, 밑바탕 제품명 뭐예요? 죄송해요. 이것도 안 알려주고 있었어. 이게 머로머링인가? 이거 뭐라고 읽어야 돼? 머로머링? 뭐 이런 것 같아. 이게 3CE고 벨벳 리크레용. 무머링, 무머링인가? 멀머링? 이런 이름이네요. 이제 제 톤에 잘 맞는 거? 이거 제가 이 원피스 입고 셀카 올린 게 있는데 그거 lip이 요거 발랐던 거였거든요. 4번 미모 열일이라는 컬러예요. 이거 이제 발라줄게요. 이거 엄청 예뻐요. 여름 cool tone 분들 요거 다. 소냐님 너무 예쁘세요. 박소영님 감사합니다. 외국인 분들이 많죠, 그죠? 여기 V앱이랑. 아, 배고파. 12시네. 진짜 딱 뭐 먹고 가면 되겠다. 그다음에 귀걸이는요, 여러분. 이거 요즘 제 최애 귀걸이인데 이거 너무 예뻐요. 이거 gorgeous하지 않나요, 이거? 오, so gorgeous! So pretty! <laughs> 민트색 귀걸이 없으신가요? 아, 민트색 귀걸이 해도 될 것 같은데 내가 예쁜 게 더 중요해. <laughs> 내 V앱도 봐줬으면 좋겠다, 샤이니가. 막 이래. 나도 V앱 하는 사람인데. 나도 샤이니 V앱 보는데. 하트 4만? 여러분 너무 손가락 괜찮으세요? 여러분? 이거 너무 너무 누르신 거 아니야? <laughs> 감사해요. 하트 4만. 맞아, 파우더 해줄게요. 요거 라네즈 거 파우더인데 이걸로 팡팡팡.
눈이 온다. 우후. 이렇게 해서 여기 모공 쪽. 아, 맞아! 하이라이터! 여러분 죄송해요. 이게 마지막 딱 1시간 채우기 전에 하이라이터가 생각이 나서 다행이다. 빛나는 존재지 않습니까, 샤이니는. 그래서 이 스틸라의 Kitten 요건데 엄청 예쁘죠? 이거 하이라이트인데 마지막으로 요 하이라이트 해줄게요. 그래서 요런 브러쉬로 살짝 이렇게 살짝 묻혀가지고 볼 쪽에 빛이 받으면 여기가 이렇게 빛나도록 이렇게. 나 너무 <laughs> 죄송해요. 나 너무 이쁜 것 같아 이럴라 했어. <laughs> 죄송해요. 이렇게. 그래서 이 정도면은 이제 진짜로 이 정도면은 장난 아니죠, 여러분. <laughs> 빛나는 거 봐, 이거 완전. 저 잘 보이죠? 오늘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아, 이제 샤이니가 8시에 라이브도 하고 그래요. 하트 5만 찍고 가요? 오, 5만 찍었다! <laughs> 5만 찍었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여러분, V앱 라이브가 끝났는데 라이브 중 52,104개의 하트를 받았고 1,018명님이 시청하셨대요. 와, 짱이다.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려요. 이제 메이크업 완성샷을 보여드리자면은 요렇게 약간 gorgeous하게 한번 해봤습니다. <laughs> 오늘 너무 자기만족 너무 쩌는 거 아니야? 그러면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끝나고 집에 왔는데요. 솔직히 카메라를 <laughs> 켜지 못해서 한번 눈물 바가지를 쏟아내고 그다음에 이제 씻으려고 들어왔다가 그래도 오늘 많은 분들이 젤리도 주시고 초콜릿도 주시고 각종 선물도 주시고 막 티라미수도 주시고 저를 <laughs> 살찌우시려고. <laughs> 저는 오늘 팬미팅에서 먼저 데리러가 무대를 봤는데 와, 정말
모든 노래가 다 너무너무 짧게 들었지만 너무 좋고 데리러 가는 진짜 저는 충격을 받았어요. 진짜 충격받았어요. 거의 샤이니는 another level이다. 샤이니는 완전히 또 다른 경지를, 새로운 역사를 쓴다.
이런 생각밖에 안 들고 정말 와, 진짜 곳곳에서 막 대박이다 이런 말밖에 안 나왔거든요. 진짜 퍼포먼스, 노래 다 외모면 외모만 너무 다 완벽하고 그냥 여러분 진짜 보셔야 돼요. 진짜 보셔야 돼요. 절대 후회 안 합니다. 진짜. 안 보면 손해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영상이 올라갈 쯤이면 이제 샤이니 음원이 곧 나오거나 나왔을 텐데 제가 링크를 꼭 달아놓을 테니 여러분 꼭 뮤비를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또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